네, 우리 셀바스AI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5월 22일 지금 현재 오후 1시 40분을 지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현재 주가 셀바스AI 17,000원대 지금 현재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는데, 자, 우리 이 셀바스AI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조금 대응하면 좋을지, 앞으로 주가 방향성과 그리고 또 어떠한 재료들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한번 같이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셀바스AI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AI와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셀바스AI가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과 새로운 신사업들을 추진을 하고 있다는 거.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숙지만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당장 성급하게 매도를 할 이유는 없다라는 말씀만 제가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롯데 및 LG그룹과에 대한 협력을 추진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이 셀바스AI 같은 경우에는 롯데 쇼핑의 이 AI 스피커, 자, 샬로톰의 자사의 음성 인식 및 음성 합성 기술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는 이 LG U 플러스인 U 플러스 언택트 스토어에서 실질적으로도 솔루션을 여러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당연히 지속적으로 매출은 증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이제 의료 분야에서까지도 확장을 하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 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렇게 새로운 신사업과 관련된 이 AI 산업 섹터 자체는 어찌됐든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다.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막연하게 제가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 셀바스AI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제가 또 별도로 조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 같은 경우는요, 이 산업 전망. 자, 이 셀바스AI 같은 경우에는 음성 인식 및 합성 기술을 실질적으로 주요 사업으로 쓰고 있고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이라든지 다양한 디바이스에 음성 인식 기술들을 적용을 하고 있다. 자, 기존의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보다는 더 빠르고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이 셀바스AI 산업 전망은 밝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밖에 의료 분야, 그 다음에 신규 사업까지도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업성들이 추후에 시장에서 부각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매출 자체도 증대가 될 수 있겠죠. 자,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별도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6월 달에는 어떤 내용들이 준비되어 있냐. 자, 현재 신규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어요. 어떤 사업? 이 메디아나가 인수를 하고 실질적으로 재무구조가 조금 개선이 되면서 매출도 지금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음성인식 기술을 관련해가지고 이 AI 컨택 센터와 차세대 형사사법 정보 시스템, 자, 이거를 KICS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와 노출 예정 공시를 제가 별도로 조금 스크랩을 해와봤기 때문에 지금 혹시나 이 셀바스AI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떠한 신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매출, 잠정적인 매출 추이가 얼마만큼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이번 기회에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3번과 4번에 대한 내용들은 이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들을 분석을 해서 제가 이 기술적인 부분으로서 목표가를 설정해드리고 추가 매수 자리까지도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구독 인증 문자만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010-5765-2186이고요. 자, 여기에 셀바스 AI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이 음성인식 합성 기술과 의료 분야 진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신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구체적인 KICS에 대한 사업들에 대한 내용들 같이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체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셀바스AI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특별히 6월부터 역대급으로 수익 날 수 있는 핵심 종목을 제가 한 종목을 준비해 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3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사업성과 재무구조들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들도 꼭 한번 꼼꼼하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